아니야? 있는 게? 그니까. 진짜 개지랄이다. 야, 못 찍겠다, 야.
뭐해? 비닐장갑 주는 데도 있냐? 그니까. 집에서.
깨갈, 깨갈.
어, 왜 이리 가? 아, 왜 이리 가? 어, 씨. 여기 있어.
되게 길다. 가벼워서 안 나와.
아.
나 올릴래.
한 방에 들어갔어. 야, 개 이뻐, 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튜브 올려요.
여러분.
레드 버튼. 쳐. 어머. 봐봐, 보여줘, 보여줘. 헉, 하찮아.
야, 나 클루 하고 싶어, 클루.
걔 뭔데? 이것도 잡고. 이거? 응. 유튜브에 올려도 돼, 얘들아?
어.
근데 니네 괜찮게 나와.
<laughs> 네가 편집 알아서 해줄 거잖아.
감사.
몇 개 고르는 거야, 그럼? 아, 죄송해요.
야, 너무하잖아.
아니.
얘들은 왜 아무도 13을 안 내니?
나 하나 있어.
내
찍히냐?
가자. 가위바위보. 준비하세요. 가위바위보. 네, 가자. 그래? 노래. 아, 와, 내가 하려고 해. 나라. 이거 왜 안 세워져? 아, 뭐가 있어? 너 바로 탈락이야. 아니야. 너네 나와야 재밌지. 뭐가 있지? 얼굴 모자이크 해줄게. 그래, 어때? 이거 시간은 딱 30초 정도만 주기로 할까? 그래. 야, 좋다. 그치? 너 안 해? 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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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널리 퍼져라.
끝났어, 끝났어.
오! 가져와.
안녕하세요.
아, 이건 아닌데.
영상에서 캡처해야겠다. 야, 어떻게 노스.
보고 설레고 우습게 즐겨도 했던 평범한 모든 순간들이 평범한 믿고 우리가 한눈에 너를 겨울이 꽃처럼 아플 때도 쓰러진 나무처럼 초라해도 나를 믿어 너를 믿어 우리는 서로를 믿고 있어. 심장의 소리 느껴봐. 힘겹게 접어놓았던 날개를 펴 날아올라 세상으로. 벅차도록 아름다운 그대여, 이 세상이 차갑게 등을 보여도 눈부신 사랑아, 난 너를 사랑해. 널 세상이 볼 수 있게 날 태양처럼 빛을 내는 그대여, 이 세상이 거칠게 막아서도 빛나는 사랑아, 널 세상이 볼 수 있게 날아서 멀리.